大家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，我们用周到、周到这个词语说一句话。周到，周到 건설입니다. 周到，周到，到를 전반경성으로 읽겠습니다. 周到，周到，周到，周到 뜻은 빈틈없다, 아주 꼼꼼한 것을 말합니다. 그리고 주도하다는 뜻도 있습니다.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아주 꼼꼼하게 어, 실수가 나지 않게끔 하는 것을 周到합니다. 周到. 그럼 우리 오늘 이 周到를 가지고 말해봅시다. 韩国人好客，待客很周到。再听一遍，韩国人好客，待客很周到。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, 주의할 점은 好, 여기서 好는 好는 사성입니다. 好 사성으로 읽을 때 사성으로 읽을 때 읽을 때는 좋아하다 하는 뜻이고 好 할 때는 형용사라서 이땐 형용사라서 好人什么好大 하는 뜻입니다. 형용사입니다. 좋아하다는 동사입니다. 이렇게 동사로 될 때는 사성으로 읽습니다. 好,好,好客,好客,好客는 손님을, 客 손님이죠. 손님을 좋아하다. 혹은 손님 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좋아하다는 뜻도 있고 어, 잘한다는 뜻, 뜻도 있습니다. 好客,热情好客, 열정적으로 손님을 잘 접대한다는 뜻입니다. 그럼 韩国人好客, 한국 사람들은 손님을 좋아한다. 혹은 손님을 잘 접대한다. 그리하여 待客, 손님을 대하는데 대하다는 待客입니다. 손님을 대하다. 周到, 아주 손님을 대함에 있어서 아주 아주 꼼꼼하다. 아주 주밀하다. 혹은 아주 빈틈없이 잘한다는 뜻입니다. 再听一遍。韩国人好客，待客很周到。
好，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，下次再见。